가자.
야, 아빠를 찍고 니를 찍고 해야지. 어? <laughs> 너 잘 찍고 있는 거야?
몰라, 나도.
어?
몰라, 나도.
어? 아빠를 찍어, 아빠를.
찍히고는 있는데, 응.
어?
찍히고는 있어, 잘.
어.
아빠를 찍고 있어.
어, 이거 먹어.
인공지능,
제 옆으로 와서 포즈를 취한 후 휴대폰이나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주세요.
이거 이거 먹고.
어, 아빠가 찍어줄게. 이렇게 있어봐. 어, 야, 다른 사람 찍잖아, 나와. 야, 나와. 다른 사람 찍고 있잖아.
사진 촬영이 곧 끝납니다. 5, 4, 3, 2, 1.
사진 찍어준 거 아니야?
사진이 마음에 드시나요? 사진을 다시 찍고 싶으시면 다시 찍기를 누르시거나 에어스타 다시. 사랑합니다, 고객님.
어? 아.
함께 찍고 싶으시다니 기뻐요. 즉, 좋아요.
좋아요.
30. 제 옆으로 와서 포즈를 취한 후 휴대폰이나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과연 이 녀석을 찍을까요?
앉아.
사진이 마음에 드시나요?
가자.
사랑합니다, 고객님.
지금 여기는 인천공항인데요.
우리 비행기가 몇 시가 어디서 타는지를 봐야 되거든.
네.
그러려면, 아시아 다 아시아인데, 저기 비행기 그거 보러 가자.
이거 아빠 이거 손떨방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손 겁나 많이 떨리는데?
응?
봐봐, 거기 나는 일직선이야.
지금 여기는 인천공항인데요. 아빠 환전.
L22에서 M, L22에서 M18.
아빠 환전.
아, 이거 하고.
몇 시에 온대?
어?
몇 시에 온대?
뭐가?
어?
어?
비행기.
아니, 아빠 까먹었다. 몇 번이나 하더라, 아까 저기. 야, 저기 보고 있어.
M. M 뭐? 안녕하세요. 저는 도저히입니다. 제가 이제 출발을 제가 찍을 건데요.
어, 저 옆에, 다음에.
아빠 몇 시에 온대?
뭐?
비행기.
12시 반.
응.
누가 막 땅 찍고 있지, 너 지금. 땅 찍고 있다면 끄라니까? 어? 아니, 그게 힘들면 끄다 켰다 끄다 켰다 해. 괜찮아.
끄딱끄딱 아니라 이게 화면 자동으로 꺼져.
아니, 그거는 잠시 화면이 멈추는 거지.
응.
배터리하고 계속 촬영 계속 되고 있는 거야.
응, 나 지금 계속 촬영하고 있어.
그러니까 힘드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힘들어?
네가
별로 그렇게 별로 힘들진 않은데. 그러면 나 일단 비행기 안에서 만나도록 하죠. 응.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지금 아빠 거기가 어디였지?
응?
거기 가는데.
힘들지 말고.
어? 안녕하세요.
어, 돌아.
여기는 네.
예?
보자.
맞아. 아니, 물어봐. 모르겠어.
어, 비행기다.
맞아.
비행기다.
이쪽이요? 어?
이쪽으로 가자.
맞아.
비행기다, 비행기.
어. 어. 그 막, 이게 막 흔들고 이렇게 하면 다 진짜 흔들릴 거 아니야. 천천히 움직이고, 천천히.
최대한 안 흔들리게 하고 있어.
응?
아빠, 우리 여기 가면 들어가서 뭐 게임할 수 있겠다.
야, 넌 또 컴퓨터냐?
여러분, 지금 저희는 처음 왔어요.
어?
아, 잠깐만요. 많은 게 있는데 너무
여기 앉을까? 어디 앉을까? 여기 앉을까? 저기 앉을까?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앉을까?
아니, 나 찍고 있어? 막 그거 흔들면 어떡하나?
응. 안녕하세요. 여기에 한다면
짐이 너무 많은가 보다. 상관없어.
자리에 앉아서
응? 가자, 밥 먹어.
밥을 먹으러 가고 싶대요.
가보자.
우리는
응? 가보자고.
밥 먹으러
응. 갑시다.
출.
놔둬, 가자.
가서 나 또?
놔둬. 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것입니다. 밥 맛이 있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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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맛이 있는 밥 먹으러 갑시다. 너무나 맛있는 밥, 밥.
또 껐어? 끈 거야?
아니, 밥. 아, 맛있는 밥. 아, 맛있는 밥. 아, 맛있다, 밥.
응.
시작하고
뭐야?
아빠가 저 뒤에 있네요.
이건 막 깨끗이. 뭐야? 샌드위치네? 내가 샌드위치 먹을래? 어?
어?
샌드위치 먹을래?
아, 괜찮은데 나는
어. 햄 에그, 이거 햄 치즈, 단호박.
그냥 내가 햄치즈.
야. 아, 놀래라, 새끼. 내가 이거 찍어야 되니까 아빠가 하는 거야.
햄치즈 주세요.
어떤 햄 치즈일까?
이게 뭘까요? 뭘까요? 아이, 다 먹었네요. 그렇다면 이거는 남아있긴 한데 먹고 싶지 않아요.
몰라, 이게 뭔지 몰라도 없어. 이것도 먹어볼까?
아니, 나는 좀,
간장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이게 맛있어 보이기는 한데 한번 이렇게 뽑아서 저거를 깔아서 넘겨보겠습니다.
나도 그거 주라.
응, 응, 응. 빵 먹을래?
빵,
어.
밥볶이.
아, 그거 왜 지금 먹는 거야?
아빠 나 이거.
어? 그건 또 구워야 되나?
나 이거.
응?
그럼 잠시 후에.
맛있어?
하지.
어? 모자에 다 묻었다. 커피,
스프.
스프를 마셔? 빵을 찍어 먹으면 어떻겠어? 별로 같아?
빵에 찍어 먹는다.
야야, 너무, 너무 크지 않냐? 어? 너무 크지 않냐? 괜찮아?
개봉을 하겠습니다. 저의 선글라스예요. 현재 저의 선글라스를 샀습니다. 진짜 멋있죠? 여기에 비치는 저
자, 써봐.
너무나도 멋있습니다. 멋있습니까? 이렇게
응? 이 마운트. 이거 이래가지고 네 머리에 이렇게 달면 네가 걸어다니면서 찍을 수 있는.
걸어다니면서 찍어주는 것과 이것은 이거
어? 예. 어? 이거는 head mount. 이게 있잖아. Head strap. Head strap and quick clip. 그래서 이거 모자에
여러분은 이제부터 저의 시설에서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하면 딱 끼워놓고 이렇게 걸어다니면 되는데 좀 많이 흔들리겠네.
아빠.
근데 일단 짐을 줄이기 위해서 다 끄집어내고 얘는 다 버리고 간다.
네?
<laughs> 리니어. 광각은 이제 경치하고 이런 거 다 찍을 때 쓰고, 일반적인 갈 때는 리니어 하면 이제 좀 뭐라 해야 될까?
응, 리니어는 1번. 응.
이게 많이 죽잖아.
응. 아빠가 리니어로 바꿔주시.
자, 우리 요거 찍어, 이거 위에 first class business.
1번.
우리는 비즈니스로 간다, 이거. 글자 보이게 임마.
비즈니스.
글자 안 보이잖아. 보여?
응, 비즈니스.
가자.
저기는 1번. 우리는 비즈니스다. 오.